진짜 모두 다 중요해요. 뭐가 하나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하기 어려운데, 저는 그래도 좀 더 중요하다라고 말하면은 저는 영어 오히려? KQ 엔터테인먼트의 A&R 직무 살펴보려고 하는데, 네, 우대사항은 경력직이라고 나와 있지만 신입이 지원 못하냐, 그건 아니에요. 예, 근데 제가 어제 여기 사무실을 잠깐 갔다 왔습니다. 들은 거를 조금 전달드리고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해서 제가 좀 설명드리는데요. 우선은 이제 International A&R이라고 직무 명칭을 적는 게 원래 그 SM엔터테인먼트에서 되게 많이 하던 방식입니다. 그 SM엔터테인먼트의 International A&R 팀은 해외 창작자들 곡 관리하고 곡 수급하고 하는 업무들을 했던 팀인데, 여기도 이제 KQ가 워낙에 에이티즈가 해외에서 인기가 많다 보니까 해외에서 해야 되는 업무들이 많아지고 있고 그런 업무들을 좀 찾는 상황인 건데, 여기는 국내 프로듀서 작곡 작사가 관리, 곡 수급, 음원 제작, 예산 스케줄 관리, 이게 진짜 해외 창작자나 환경 대상으로 해야 되는 대표적인 업무인 거예요. 근데 예를 들면 에이티즈가 해외에서 공연을 간다, 아니면 행사를 나간다, 그러면 행사용 음원, 방송용 음원 이런 것들도 다 따로 만드는 거 아시죠? 해외에서 방송을 하다 보면은 해외 창작자, 방송 담당자와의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도 다 영어잖아요. 그러니까 영어가 음악 창작자들과 기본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담당자를 지금 KQ 엔터테인먼트는 찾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이 곡 수급하는 부분들도 있지만 이런 해외 활동을 위한 음원들을 만드는 것, 그래서 그와 관련된 제반사항 관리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직무 명칭을 그냥 International A&R이라고 붙인 거고요. 프로듀싱 컨셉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약간 후순위, 요거는 영어를 활용할 수 있는 뭔가 음원 제작 아니면은 곡 수급 관련된 일을 담당하실 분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 활용 가능자라고 되어 있지만 영어를 잘 하셔야 돼요.
어, A&R 직무는 영어 포트폴리오와 자기소개서의 각 비중이 어떤가 해서요.
네, 제 생각에는. 진짜 모두 다 중요해요. 뭐가 하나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하기 어려운데, 저는 그래도 좀 더 중요하다라고 말하면은 저는 영어 오히려?
영어 뭐 활용 가능자 이런 말이 되게 많은데 어느 정도로 해야 되는지.
<clears throat> 네. 그냥 점수를 비교를 드릴까요? 저는 최소 토익 860. 토익에서 이제 레벨을 정해놨거든요.
어,
구간을 860 이상이 최대예요. 다들 900으로 알고 계신 건 그냥 앞자리 때문이에요.
아,
근데 860이 제일 높은 레벨이라 그래도 그 정도는 할 줄 알아야 그래도 영어를 하는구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영어 말하기 점수만 따시더라고요.
아, 네.
근데 어쨌거나 이제 A&R로서 영어를 써야 되는 거는 이메일도 하셔야 될 거고 문서도 간단하게 하실 얘기 좀 있을 거고요.
음,
그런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저는 영어가 그래도 말하기 점수만 있으면은 좀 큰 데는 못 간다, 이런 내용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영어는 능통한데 관련 경력, 음악 관련 지식이 아직 깊지 않은 것 같아서 망설여집니다.
음악 관련 지식보다는 이제 A&R 직무에 대한 역할이나 정의 본인이 왜 A&R 직무 하고 싶은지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A&R이라는 단어를 알고 있고 하려고 마음 먹었는데 이분이 음악에 대해서 하나도 모른다, 이건 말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꽤 알고 계신 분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본인을 좀 너무 이제 과소평가하셔서 그런 거니까 저는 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A&R 포트폴리오 구성은 저희가 유튜브 다른 영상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쪽 참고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팬마케팅 직무 KQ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데, 요거의 최대 스펙이 진짜 팬클럽 임원 활동 경력입니다.
어,
이런 팬클럽 안에서의 커뮤니케이션 특성을 이해하기에 또 이제 이끌어야 되잖아요. 뭐 음원 총공 파트 이런 데 소속되시면 하자고 하면 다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음,
뭔가 오프라인으로 만난 사이는 아니니까 커뮤니케이션 특성이 다를 것 같아요. 팬 커뮤니티의 특성상 그와 관련된 팬덤 문화에 대한 이해도, 그다음에 콘텐츠도 만들어내서 포토샵이나 영상을 다룰 줄 알면 메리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혼자 뭔가 뚝딱뚝딱 만들어내서 회사의 뭔가 콘텐츠 용도로 사용될 수 있는 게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중요한 게 아닐까 생각이 좀 듭니다.
음. 팬마케팅, 포폴로, 팬클럽 키트나 시즌 그리팅 굿즈 기획도 괜찮을까요?
그럼요. 당연히 괜찮죠. 이거는 팬들을 위한 이제 공식 MD 같은 상품 기획안 같은 거니까 당연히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음,
KQ도 뭐 워낙에 지금 해외 팬덤이 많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 모니터링 관리 관련된 부분, 요 아까 A&R 팬마케팅이 전부 다 해외와 관련된 부분들이 좀 늘어나고 있는 거를 느끼셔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뭐 굉장한 성장이 예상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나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음.